아이고, 낚시하고 계시는데? 가만 있어봐. 아, 그냥 낚시하러 오신 분인가? 아유, 실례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기, 아니, 말씀 좀 묻겠습니다.
아니, 어,
저기, 요 근방에 혼자 사시는 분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어느 분인지 아, 아시나요?
예, 예. 이 근방에, 아, 여기는 저밖에 안 사는데요. 어, 어, 예, 예,
아, 여기, 여기 혼자 사... 오, 뭐, 뭐, 고기 잡으신 거예요?
예. 아니, 고기가, 그- 이거 무슨 이상하게, 고기가 이상하게 잡혔는데요.
오! 오! 뭐야?
<laughs>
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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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뭐, 고기가 이상하게 잡혔어요. 이게, 아유,
어, 이, 이게 미끼를 문 게 아니라 뭐, 묶고 지느러미에 걸렸는데?
예, 아이, 예, 교통사고 났어요. <laughs>
이야, 이게, 어이구.
아우, 이런, 아유, 이거 교통사고로 잡았네요. <laughs> 어유, 이게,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근데 잠깐만, 이게 왜, 왜 이렇게 잡힌 거야? 이게 원래 이렇게 미끼를 여기서 물어야 되는데 왜, 왜 이 끝에 걸린 거예요?
이게 원래 <laughs> 이, 이 루어를 붕어가 물지는 않아요.
예.
근데 지나가다가 <laughs> 옆구리 찍힌 것 같아요. 꼬리 쪽에. <laughs> 가끔 잡혀요, 이렇게. <laughs> 아, 나도 가끔 잡아보죠.
와.
오늘 참,
아니, 오자마자 이게 그, 그 붕어가 갑자기 잡혔어요.
아, 싱싱한 것 같은데.
그러게 말입니다. 와, 제대로 인사도 하기 전부터 이게 진짜 반가운 수확인데요?
MBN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이승윤입니다.
아유, 아, 그러시구나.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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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유.
어.
아, 저는 산속에 티비가 없어서 못 보는데 가끔 서울 가면 보긴 했어요. <laughs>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아, 뭐, 뭐가 여기 많이 잡히나요?
쏘가리도 나오고 붕어, 잉어, 장어 종류별로 다 나와요.
아, 쏘가리.
예, 예, 있어요.
쏘가리랑 장어도 있어요?
<laughs> 아, 내가 산에서 사는데 고기 먹고 싶으면 내려와요. 경치도 좋고 여기는 너무 멋있고 좋아요. <laughs> 예, 물 좋죠.
물이 진짜 물 색깔이 정말 예쁘고 좋은 곳에 사시네요.
예, <laughs> 너무 좋아요.
아, 이거 어쨌든 이거 그러면은 이거 좀 어떻게 놔야 될 것 같은데.
예, 저기 살림망에 담아가지고 가져가자고요.
예, 예, 예.
아, 낚시를 즐기시는 덕분에 야, 정말 색다른 장소에서 잘 만났어요.
갑자기요?
네, 이거 좀 쓰세요. 벌 쏘일 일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요. 머리가 커가지고.
아, <laughs> 여기가 입구가 작네요.
근데 뭐 벌써 일일이요?
예, 아, 저 꿀 좀 따야 될 것 같아요.
아, 꿀 따러 가시게요?
예, 예.
어머.
많이는 아니고 음식할 때 조금 쓸 일이 있어서요.
네. 어.
예. 이제 아- 안전이 우선이니까요.
네.
예, 아예 유명한 분, 이거 벌 쏘이면 되겠어요?
아이고, 뭐.
<laughs>
벌 쏘이면 안 되죠. <laughs> 산에 오면서 예, 벌통을 좀 몇 통 만드셨대요. 어우, 이거 사- 벌통이 많다. 벌이 꽤 모이겠는데요, 이거?
근데 벌들이 좀 조용하네요.
예, 그렇게, 예, 뭐 지금 별로 그렇게 사납진 않은 것 같아요.
비 와서 그런가? 응. 벌은 그럼 언제부터 하셨어요?
아, 말하자면 긴데 상당히 좀 오래됐어요.
예. 올해라면은 뭐 어느 정도? 한 십 년?
아, 많이 더, 더, 더 많이 됐어요. 학창 시절에 가출해가지고 배워가지고요.
응. 아.
오래됐어요, 아주.
아, 가출을 하셔가지고 이걸 배우셨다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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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출했어요. 예, 예. 그럼요.
사연이 있으셨나 봐요.
예, 있어요, 있어요.
음.
아, 형이 공부를 잘하고 나는 공부를 못해가지고 맨날 돌다리 소리 들으니까요. 공부 가기 싫은 거예요.
아.
아, 그래가지고 내가, 예,
아, 그쵸. 어렸을 때는 그게 누, 누군가와 비교 당하면 그게 참, 그게, 그게 참.
그렇죠. 학교 다니기 싫겠어요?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한 이 년 동안 벌 키우는 분들 따라다니면서 배웠죠?
아, 되게, 되게 오랫동안 그런 가출을 하셨네요.
그럼요. 예, 예.
사실 수재였던 형 공부 때문에 갑자기 고향을 떠나서 서울로 오는 바람에 학창시절에 방황을 좀 하셨대요.
와, 우!
예, 많죠. 예, 진짜 오리지널 토종꿀이에요.
아, 토종꿀, 오리지널.
예, 예.
어, 그, 그냥 이렇게요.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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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여기, 여기도. <laughs> 맛 좀 보세요.
약간 좀 멱살 잡는 것 같은데. 어이구, 어이구.
예.
잘 먹는다. <laughs>
괜찮죠?
아.
양봉 꿀도 좋지만 이 꿀도 정말 좋아요.
네. 음.
더 비싸고요.
아, 뭔가 더, 더 진한 것 같아요.
귀하고요. 네, 그죠?
예, 예.
진하죠.
근데 형님, 이 위에 이거, 이건 뭐예요?
예, 예.
이건 하얀 거.
아, 이거, 이거는 이게 소금이에요. 예, 소금.
소금이요?
예. 개미 같은 것도 안 달려들고 벌레도 안 끼고 그래서 이게 소금을 뿌려놔요.
예, 이런 것도 벌 전문가들 따라다닐 때 배운 거라고 합니다. 자자, 꿀과 함께 어떤 요리를 하실지 좀 궁금한데, 오, 아까 저본 붕어, 요거 손질부터 하실 것 같은데요.
다음 세상엔 좋은 곳을, 좋은 생명으로 태어나서 좋은 데 가, 가라. 미안하다. 급살시키면 고통도 없이 빨리 죽어요. 아이, 깜돌아. 생선 냄새 나서 왔구나. 자, 깜돌이 이거 먹어. 어휴, 깜돌이 이거. 이거 승윤 씨랑 나 먹어야 돼, 깜돌아. 저리 가.
에이, 깜돌아 포기해. 요거는 먹어야지 우리도.
저리 가. 고양이가 털을 많이 무네. 네. 고양이한테 생선 못 맡긴다잖아요. <laughs> 그 말이 맞아요. <laughs>
허허, 너 안 된다고 했는데, 어? 안 돼. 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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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인 깜돌이 보세요. 아, 이게 지금 안 돼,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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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야, 이놈아. <laughs> 야, 야, 이 새끼가. <laughs> 이 새끼가 저거. 야, 이놈아. <laughs> 이거 물고 갈라 그러네. 나쁜 놈이네.
아, 불 아주 그냥 잘 피웠습니다.
아유, 불 좋네요. 아유, 불 잘 피워놓으셨네요.
보통 이 붕어로는 찜 같은 거 많이 해먹지 않나요?
예. 그렇기도 하죠. 찜도 많이 먹죠.
음, 오늘 찜 하실 건가요?
아니에요.
아, 찜 아니에요.
예, 이건 좀 특별하게 꿀을 좀 넣어야죠.
꿀이 들어가요?
예.
아, 특제 소스를 일단 만들고.
예, 예. 동남아 스타일이에요.
동남아 스타일?
예.
동남아, 아, 소스만 봐서는 좀 잘 모르겠는데. 아, 이 통째로 좀 튀기실 것 같- 같은데요?
어, 아, 이런 식으로 해서 튀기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근데 딱 보니까 요리를 많이 해보셨네요.
예. 내가 저기 딸하고 네. 둘이서 single daddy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요리를 많이 어쩔 수 없이 많이 했었죠.
음.
그래가지고 좀 실력이 좀 늘었어요.
아.
예.
아, 워낙 표정이 밝으셔서 그런 속내가 있는 줄 좀 몰랐어요. 자, 그 이야기는 좀 이따가 듣기로 하고요. 예.
와, 통째로.
예.
이야.
뭐든지 튀기면 맛있어요.
아, 그렇죠.
예.
아, 오죽하면 뭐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는 네, 그런 말 있잖아요.
예. <laughs> 그렇죠. 맞아요.
이 평소에는 주로 붕어 매운탕을 하신다는데 오늘은 승윤 씨에게 특별 요리를 대접하고 싶어서 솜씨를 발휘하시는 겁니다. 아, 오랜만에 산에 아주 고소한 튀김 냄새가 퍼지고, 오, 토종꿀이 들어간 소스까지 올라갑니다.
아주 먹음직스러운데요.
양념을, 양념을 좀 골고루 바르고요.
이거 한번 예전에 태국 여행 갔을 때 뭐 이런 거 한번 먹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예. 어, 좋은데요, 아주.
그래요? 아유, 맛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먹음직스러워 보이고.
예.
맛있겠죠. 자, 근데 이 요리에 하이라이트 들어갑니다.
아, 그 기름은 왜요?
예. 기름을 이제 살짝 부어요.
오.
예.
어, 근데 이거 좀 특이한 방식이네요. 마지막에 이렇게 기름을 한번 뿌려주네요.
예, 예. 예. 기름으로 이제 야채를 살짝 한번 데워주는 거예요.
음.
파 기름이 생선에 이렇게 스며들어서 맛이 좀 더 좋아요.
어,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예, 진짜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입맛에 맞으려나 모르겠네요. <laughs> 큰 거 드세요.
아, 이렇게 채소를 올려가지고.
네, 네.
음. 오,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
입맛에 맞으시긴 해요.
예.
나는 이거 하면서 안 좋아하시면 어떡하나 했어요.
아니요, 그, 근데 이게 뭔가 한국적이기도 하면서 처음에 동남아 스타일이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왠지 그쪽 느낌도 나는 것 같고.
맛있는 거 해준다 그래놓고는. 예. 그렇죠. 맞아요. 예. <laughs> 예.
아,
<laughs>
붕어살이 쫀득쫀득.
예.
아니, 완전 쫀득쫀득한데 약간 그 양념이 그걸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예.
살짝 그 기름에 튀긴 그 느끼한 맛을 요 매콤한 양념이 싹 감싸면서 그걸 딱 잡아주네.
예, 약간, 예. 그러게요. 예.
음. 와.
아유, 살, 살, 살.
아, 살살살 듣고 나니까 더 먹고 싶다 진짜.
원래 붕어를 이 보양식으로도 많이 먹잖아요. 예, 예. 이 요즘 같은 때 딱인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거기다 뭐 색다른 맛까지 더해졌으니까 진짜 여름 최고 보양식이네요 이게.
이 맛있는 냄새가 나니까 또 왔어요.
예. 어이, 개봉이 왔네. 아유, 개봉아. <laughs>
아, 좋다.
오? 자연인 모자 왜 벗겼어요?
아, 또요?
네, 한번 봤어요.
아, 이제 뭐 그러려니 하게 되네요.
<laughs> 자, 그러려니 하고 따라가 보면은 뭐 집 바로 아래 자연인이 또 정성을 들이는 식구들이 있다고 합니다.
아, 여기도 벌통이 많네요.
네, 벌 있어요. 예.
학창 시절에 배운 것도 써먹을 겸 이렇게 산에 오면서 재미 삼아서 벌을 키우기 시작했다는데 이렇게 늘었다고 합니다.
아, 이번에 또 어떤 걸 하시러 오셨나요?
아, 낚시터에서 늙어 보지, 보이지 않는다는 비결 있잖아요.
아, 예, 예. 그 말씀하셨었죠.
예, 예, 그, 그런 비결이 여기 있어요.
그냥 벌만 들어있는 통이 아닌가 봐요. 오, 벌 진짜 장난 아니다. 우와, 야, 조, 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속에 동안 비결이 있다는 거죠?
우와, 이게 뭐예요? 우와!
이게 바로 로얄 젤리예요.
아, 이게 말로만 듣던 그 로얄 젤리예요?
예, 예, 로얄 젤리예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요 안에 하, 하얀 부분 있죠?
우와. 예, 예, 예.
예, 여기 로얄 젤리예요. 하얀 부분.
요 안쪽에요?
예, 그렇죠. 하얀 부분.
어, 저, 저 처음 봐요. 로얄 젤리는 처음 봐요, 진짜.
이게, 이게 맛 좀 보여드리고, 이거 마사지 한번 해드릴까요?
네.
마사지.
이걸로 마사지도 해요?
어, 그럼요. 이거 최고의 마사지요. 이거 바르면 애기 피부같이 돼요.
오, 이 로얄 젤리는 여왕벌의 먹이로 일벌의 입에서 나오는 건데요. 꿀이 많이 나올 때 조금씩 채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야, 이 귀한 로얄 젤리 몇 개를 챙겨가지고.
이거는 쇠를 대면 안 돼요.
음.
이게 변질된다고 그래요, 이거를. 그래서 이건 꼭 대나무, 이 고무 재질로 꼭 떠요.
아.
이 로얄 젤리.
아. 아, 이걸 먹어요?
네. 한번 한번 보실래요? 이거를 해보세요. 손 깨끗하죠?
네.
뭐 승희 씨 먹을 거니까 뭐 먹어봐요.
아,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아, 진짜 로얄 젤리 말만 들어보고, 뭐 드링크 같은 거, 거기 써 있는 것만 봤지, 실제로 이렇게 접해보질 못했어요.
예. 이게, 예. 예. <laughs> 그렇죠. 이거는 이제 얼마 들어가지도 않아요. 생 로얄 젤리.
어떤 맛이에요? 왜, 왜 표정이 좀 그런데?
이게 약간 맛이 간 거 아닌가요? 이게 시큼한데요.
아니요. 아니요.
요거트인데 상한 요거트 맛.
예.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예.
예.
약간 맛이 간 요거트?
그렇죠.
예.
강, 강한, 예, 그렇죠.
약간 시큼하면서 꿀에서 나는 향이랑 비슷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게 있어요.
달지만 않을 뿐이지. 예, 예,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예.
음.
위장병에도 특효가 있어요. 그 상처 났을 때 입술 튼데 발라도 상비약으로도 정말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치질 있는 분 있잖아요.
예.
똥꼬에 발라도 좋아. 그 있으면 발라볼래요? <laughs> 예.
발라주실래요?
<laughs> 아니, 그건 안 되고요.
무슨, 그게 무슨 농담이에요, 진짜 승윤 씨 진짜. 자자, 어, 콩알만한 크기 하나면은 승윤 씨 얼굴에도 아주 충분하게 바를 수 있다고 합니다.
피부 관리 받으러 온 것 같아요.
그렇죠. 내가 딸들 많이 해줘봐가지고 내가 익숙해요.
아, 근데 되게 자상하신 것 같아요.
아, 저요?
예.
음, 다른 남자들은 안 해주지만, 예, 승희 씨가 우리 같이 생활도 하고 운동도 같이 하고 특별하게 해주는 거예요. 남자들은 안 해주죠. 징그러워서.
아, 이게 살짝 바르니까 약간 살짝 따끔따끔해요.
좋죠. 느, 느낌 좋죠. 따갑죠. 예, 따끔따끔해요.
예.
예.
이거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그런 거예요. 예. 이게 신선하지가 않으면 이런, 이런 느낌이 없어요. 이게요? 입술도 바르는 거예요. 예. 아버지 입술까지 발라? 입술은 피부 아니야? 입술 발라야 좋아져요. 예.
아, 지금 혼자 상황극 하신 거죠? 그.
예, 우리 딸들, 딸들 얘기해 주는 거죠. 예.
자, 이렇게 십 분 정도만 있으면 된다는데, 야, 도시의 어느 피부샵에서도 돈 주고도 못할 그런 후광입니다.
잠깐 잠들었어요. 아,
아, 그래요? <laughs> 가볍게 살짝 씻어내요. 박박 씻지 말고요. 예.
아, 어, 어, 피부가 팽팽해진 것 같아요.
느낌 좋죠.
어, 진짜, 진짜 좋아졌어요.
아까보다 훨씬 좋은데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느껴져요.
그죠? 그죠? 아니, 나는 거짓말 안 해요.
진짜. 좋아진 게.
<laughs> 깨끗해요.
<laughs> 어, 또 자연인 어디 가세요? 아, 진짜 혼자서도 참 재밌게 사신다, 진짜. 뭐 하시려면, 어, 이거 뭐예요?
어?
아우, 그 무거운 걸 혼자 드세요?
오, 왜 안 무거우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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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무거워요. 어우.
뭐야? 뭐 이렇게 가벼워, 이거? 아, 이게 나무가 아니었구나.
예, 껍데기예요.
아, 아, 저 깜짝 놀랐습니다. 아.
<laughs> 껍데기예요.
이거 뭐, 뭐 하시게요, 이거?
아, 이거 저기 뭐야, 벌통 좀 부족해서 그거 좀 만들어 보려고요.
어, 근데 이건 뭔가요?
아, 이거 밀랍이에요.
밀랍.
예. 이제 이 꿀 뜨고 나면 이 밀랍이 많이 나와요. 필요할 때 쓰려고 이렇게 준비해놨다가 오늘 같은 날 쓰려고요.
네. 음.
자, 먼저 밀랍을 바르기 좋게 잘 녹여주고요. 어, 벌통 만들 때 쓰려고 준비한 굴피나무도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아, 그냥 이대로 그냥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자리 잡아서 갖다 놓으면 이제, 어, 벌들이 이제 들어오죠.
오.
자리.
알아서 들어오는 거죠?
그럼요. 예, 예. 자리가 좋아야 돼, 그 대신. 예. 벌 노는 자리가.
아, 이걸 이제 이 상태로 바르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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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근데 그 어떤 분들은 그냥 이 굳어있는 밀랍을 이렇게 이렇게 칠해서 바르기도 하는데 아예 녹여서 바르네요.
예, 그렇죠. 예, 이렇게 바르면 이제 막 골고루 깨끗이 잘 바를 수 있죠.
되게 꼼꼼하시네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런가요?
뭔가 허술한 것 같으면서도 꼼꼼하시고, 아, 잘 모르겠어요.
그래요?
네.
<laughs> 아, 그게 바로 자연인의 매력입니다. 허당인 듯 아닌 듯 뭐 이런 거. 자, 그래도 벌 키우는 것만큼은 워낙 전문적으로 배웠기 때문에 완벽하게 하신다는데요.
아, 이게 금방 굳네요.
예, 금방 굳죠? 이 노랗게? 예.
어, 근데 냄새가 좋아요.
예, 냄새 좋아요. 그래서 벌들이 좋아요. 자기네 집 냄새 나니까. 뚜껑 좀 마저, 마저 바르자고요.
아, 여기요?
예, 뚜껑에다도 좀 발라야 돼요.
아, 아.
이제 이걸 덮어주면 여기다 이제 벌집을 지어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위에 짓고 이게 점점, 점점, 점점 아래로 내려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여기, 여기보다는 이게 사실 이 뚜껑이 더 중요해요. 예, 여기가.
자, 그리고 밀랍을 녹일 때마다 하시는 거, 밀랍 향초를 만드는 건데요. 여기에 노란 빛깔도 예쁘고 은은한 꿀향이 좋아서 빼놓지 않고 만드신다고 합니다. 자, 이제 미리 생각해둔 곳에 벌통을 설치할 건데요. 위치 정할 때도 이게 꼼꼼히 따져야 한대요.
여기가
아, 이거는 뭐 어디에다 놓는 게 좋아요?
이제 대부분은 이제 뭐 바위 틈이나, 어, 햇살 잘 들고요.
음, 네.
전에도 벌들이 여기가 좋은지 요 주변에 자꾸 들어왔어요. 근데 여기, 여기가 내, 내가 봤을 때 이 자리가 어떨까 싶어서 나름대로 생각해서 놓는 건데 이제 결과는 나도 모르겠어요.
아, 근데 좀 서늘하고 여기가, 예,
아, 그런가요? 예, 시, 뭐 시원하기도 하고 이제, 음, 예, 예, 예.
뭐 바람도 잘 통하는 것 같고.
뭐 결과는 알 수 없지만 이제 여기가 나는 좋더라고요.
오, 아니 계속 날아와요, 진짜.
예, 예, 예. 이쁘지 않나요?
예.
그죠?
<laughs> 제가 벌이라면 살고 싶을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네.
네, 갈까요?
아우, 예쁘네요, 아주.
그죠?
예.
어유, 괜찮네요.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아, 딱 놓여졌는데요? <laughs>
이렇게 또 산이 주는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거겠죠?